출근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으세요? 이 일상을 언제까지 반복하면서 살아야 하지? 이러다 평생 일만 하는 거 아닐까? 은퇴하면 뭐 먹고 살아야지? 매일 같은 시간, 같은 길, 똑같은 하루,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삶은 멈춰있는 느낌이 들 때가 있죠. 그래서 가끔은 농담처럼 말합니다. 하, 그냥 돈 많은 백수나 하고 싶다. 하지만 그 말의 진짜 의미는 출근하기 싫다가 아니라 이 방식으로는 영원히 자유로워질 수가 없겠다라는 느낌 때문 아닐까요? 저도 취업을 해서 돈을 벌면 아무 걱정이 없을 줄 알았어요. 열심히 일하고 월급도 오르긴 하는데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이 찝찝하달까요? 뭔가 채워지지 않는 느낌이 있었어요. 그래서 사람이라도 만나기 위해서 모임도 나가보고 취미도 가져보고 새로운 것들도 해보면서 그 공허함을 채워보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때뿐이더라고요. 잠깐은 괜찮지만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면 같은 감정이 반복되더라고요. 뭔가를 이루고 돈도 벌고 사람도 만나는데 이상하게 허전했어요. 그때 어렴풋이 느꼈던 것 같아요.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나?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비슷한 시간에 점심을 먹고 퇴근 후엔 늘 하던 일들을 반복했어요. 그러다 보니 내 의지로 사는 건지 그냥 주어진 리듬에 따라 사는 건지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러다가 조금씩 깨달았던 것 같아요. 우리가 불안한 이유가 대부분의 시간이 내 선택이 아니라 누군가의 선택, 다시 말해 누군가의 시스템 속에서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요. 하지만 그렇다고 직장 생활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. 우리는 모두 어떤 시스템 안에서 살아가야 하니깐요. 다만 그 안에서도 내 시간의 방향을 내가 정하고 있는가, 그게 진짜 중요한 문제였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. 그리고 저는 거기서 한 가지를 더 느꼈어요. 결국은 우리의 시간은 유한하잖아요. 유한한 이 시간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미래의 가치가 되기도 하고 그냥 흘러가 버리기도 하죠. 그러니까 중요한 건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내 시간이 어떤 의미로 쌓여가고 있는지를 아는 거예요. 그걸 이해하기 시작할 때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이 시스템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
결국 불안을 없애는 건 지금의 환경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그 환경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문제더라고요. 우리는 늘 더 나은 직장, 더 큰 수입, 더 자유로운 삶을 꿈꿉니다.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시간을 대하는 나의 태도가 바뀌지 않으면 결국 같은 곳으로 돌아온다고 생각해요. 우리가 교환하는 건 단순히 돈이 아니라 시간이에요. 그리고 시간을 팔아 잠깐의 안정을 얻는 이 구조는 진짜 나다운 삶을 만들지는 못하죠. 그래서 저는 요즘 인생을 돈을 버는 과정이 아니라 시간의 가치를 옮겨가는 과정으로 보고 있어요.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는 배움, 누군가에게는 관계나 경험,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투자가 그 방법이 될 수 있겠죠. 중요한 건 그 시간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냐, 그거더라고요. 저도 여전히 같은 하루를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. 하지만 이제는 그 하루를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시간으로 만들고 싶어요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잖아요. 중요한 건 그 시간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. 우리가 진짜 찾아야 하는 건 불안이 없는 삶이 아니라 불안 속에서도 나의 시간을 지켜내는 태도 아닐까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